우리 이사님은 얼마나 많은 분들을 매칭을 성공시키셨을까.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으실 텐데.
음, 네, 여자가 커피는 한 잔 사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해서 이 여성이 마음에 들면 커피가 문제입니까?
음. 네.
어머님이 핸드폰에서 막 보여주시는데 성형 미인이시 목소리가 너무 여성스럽고 말투도 너무 예쁘고.
어. 음. 안녕하세요. 나나엔터의 엠씨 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클래스가 다른 이십육 년차 커플 매니저 김은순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이사님 오늘 오래간만에 뵈요.
네, 네,
네. 저기 여길 들어올 때마다 저는 느끼는 건데, 어, 성혼이 굉장히 많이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또 매니저분들도 굉장히 이 통화하시는 내용 들어봤을 때도 뭘 원하시고 뭘 필요로 하시는지를 굉장히 응대를 잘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네.
우리 이사님은 얼마나 많은 분들을 매칭을 성공시키셨을까, 저는.
음,
네, 또 상상이 안 가요, 진짜.
네.
그래서 그동안의 그 수많은 스토리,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으실 텐데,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들고 나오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음, 네네. 음, 네.
네.
좀 이제 안타까운 그 남성, 그러니까 이제 스타일에 대해서 조금 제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있고, 어, 그리고 또 인기가 많은 여성분은 우리가 또 생각하는 거랑 방향이 좀 다를 수도 있는 부분.
음. 아, 네. 네네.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어, 제가 꼭 이렇게 영상으로 좀 마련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야, 그럼 오늘은 자, 미혼 남녀분들, 자, 귀를 쫑긋 <laughs> 세우시고, 예, 두 눈을 크게 뜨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그러면 어떤 이야기를 먼저 주시겠어요?
음, 좀 이제 남성 쪽 이제 안타까운, 안타까, 안타까운 스타일.
네, 아, 남성분. 안타까운 스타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전에 그 후배가 전화가 왔어요.
음, 음.
아, 누나, 제가 오늘 소개팅을 했는데 <laughs> 커피 마시고 밥 먹고 맥주까지 마셨는데 그래도 밥 먹고 맥주까지 마셨는데, 어, 그쵸.
네, 네. 또 재연 또 하시는 거예요, 우리? <laughs> 소개팅 했는데. 아, 잠깐만. 커피 마시고, 밥 먹고, 맥주까지면은 마음에 들었단 얘기네요. 네.
근데 그래도 그렇게 됐을 때 여자가 커피는 한 잔 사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해서 저는 그랬어요.
음.
마음에 드냐 안 드냐만 물었어요. 그랬더니 마음에 든대요.
음.
그래서 빚을 내서라도 돈을 써!
<laughs> 어, 네네.
어, 라고 했더니 죄송합니다 하고 전화를 끊고, 네, 결혼을 했는데 근데 지금도 가끔 이제 아들 낳고 잘 살고 있는데 지금도 가끔 제가 누나 때문에 결혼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야, 진짜 명쾌하네요. <laughs> 네. 오. 음. 야, 역시 전문가님의 멘트는 다르시네요.
음, 음.
네.
뭐냐면 남성분들 마음에 들면 첫 만남에 계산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건데, 네, 이런 얘기를 제가 뭐 본인들한테 이렇게 바로 얘기하기가 좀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도움이 돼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네. 네. 아, 네. 적으십시오. <laughs> 네네. 직접 또 하기가, 그쵸. 맞습니다. 네. 음.
어, 일단 외모도 괜찮고 스펙도 괜찮고 네, 직업도 괜찮아요. 그것만 봤을 땐 정말 인기 있는 남성인데, 음, 역시 이분도 선호하는 여성분이 뭔가 매력 있는 여성이겠죠.
아. 그렇죠.
그러면 그 여성분은 어차피 이, 친, 이 남성이 아니어도 인기가 있을 수 있죠.
예. 아, 그쵸. 맞아요.
근데 잘 안 돼요. 마음에 드는데. 어, 그래서 여성분한테 물어봤죠.
음.
어, 어땠어요? 라고 물으니, 아, 이사님 좀 계산적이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이렇게, 예.
네. 그 계산이 커피 한 잔이거든요, 실은.
음, 음.
네, 물론, 네, 물론 여성분이 커피 한 잔 살 수 있는 센스 물론 중요한데 그건 두 번째 문제고, 일단 남성분 입장에서 이 여성이 마음에 들면 커피가 문제입니까?
그니까 별건 아닌데. 아, 커피 한 잔. 네. 네.
커피 산다고 해도 나가야죠.
문제 아니에요. 음, 맞아요. <laughs> 오히려, 아이, 이거까지 제가 하겠습니다.
응. 이거 가만히 계세요.
이러면서. <laughs> 네. 그냥 가만히 계세요.
이래, 이래, 이래 줘야지 되는 거죠.
어, 멋있어.
거기에서 뭔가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큰 돈은 아니니까 오히려 좀 약간 그런 모습 보여주는 것도, 네.
음. 네, 네. 맞아요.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순간의 선택을 <laughs> 우리 이제 이렇게 매니저님처럼 우리 이사님처럼 하나의 방향을 줬더니 결혼까지 성공하게 되는 정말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네요.
네. 음. 네. 네. 그럼요. 음. 그럼요. 마음에 들면, 아유, 커피값이 문제입니까?
네. 음, 오늘의 그러면 명언이네요.
계산을 하지 말자죠.
오늘, 오케이.
네.
자, 오늘 내가 만난 여성분이 마음에 든다면 자꾸 머릿속에 계산기 뿅뿅뿅 나오지 말라는 거죠. 그냥 오늘 내 마음에 들었던 그만큼 다 표현하고 후회 없이 그렇게 하면 이렇게 좋은 인연을 또 만날 수가 있다라는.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또 보통 또 그렇게 하시면 여자분들 입장에서 좀 고마워서라도, 예, 다음 회차 때 만날 때, 아, 제가 또 오늘은 좀 차 한잔 사고 싶습니다.
네. 음. 그럼요. 음. 음.
뭐, 밥 한 끼 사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자연스럽게.
물론 남성분들은 커피는 제가 살게요 하시는 분이 뭐 배려심 있는 부분으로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네, 그거는 차후 생각이고, 오늘 첫 만남에 마음에 들었으면 그냥 그런 거를 상대가 느끼지 않게 최선을 다해주고 진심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럴 수도 있지만, 예. 네. 어. 아, 네네. 저, 저도 정말 공감이 가는 게, 왜 이게 꼭 그렇게 비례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나를 저분이 마음에 들어 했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네.
여자 입장에서 막 진짜 하나도, 어, 난 너무, 당신 너무 마음에 들어서 <laughs> 오늘은 제가 다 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음. 음.
막 약간 이런 느낌?
음.
어, 네. 좀 그런 어떤 어, 하나의 케이스지만 그냥 굉장히 좀 남자분들 중에 와닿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음.
좀 이거 내 얘긴데? <laughs> 내지는 엊그제 소개팅에 나 이거 고의 계산했었는데 그래서 안 됐나?
<laughs> 네. 음. 음. 음.
이러신 분들은 열심히 오늘 잘 들으시고요. 네. 또 우리 대표님, 우리 이사님 잘 이렇게 여쭤보면 더 중요한 얘기 또 꿀팁 또 대방출하십니다.
음. 음.
<laughs> 네.
네.
자, 첫 번째 에피소드는 남자분 입장에서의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음. 네.
그렇다면 혹시 여성분 입장에서 내용도 있을까요?
네. 인, 인기가 많은 여성분.
네네.
네.
아, 인기녀.
네, 그렇죠.
인기녀 등극.
네.
네.
그냥 딱 보는 순간 후광이 비칠 만큼 외모가 훌륭해도 물론 매력이죠.
네.
근데 개- 결혼은 그것만 갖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쵸. 당장 오늘 뭐 내일만 만날 건 아니니까.
음.
네.
또 남성분들도 또 결혼 어떤 배우자감이기 때문에 그냥 외모만 갖고 또 판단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음? 어, 그럼요. 어, 맞아요. 예.
제가 어머님이 이제 따님 때문에 상담을 오셨어요. 예, 예.
아, 어머님 상담도 많이 하시나 봐요.
그럼요.
네.
아버님들도 오시고요.
아버님도 오시고, 네.
예. 근데 어머님 이제 오셨을 때 어머님 따님 사진 좀 보여주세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핸드폰에서 막 보여주시는데 음, 성형 미인이시더라고요.
음. 아, 따님이.
네.
아, 네네.
우리가 성형을 해도 자연스러운 미인이면 남성분들이 좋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자연스러운 미인이 좋다고 하는 거 물론 저도 알죠.
네네.
근데 속으로 저도 살짝 좀 걱정은 했어요. 아, 이게 미팅 좀 잘 안 되면 어떡할까 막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어머님이 이제 뭐 가입을 하시고 우리 딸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가셨어요.
음. 안 되면 어떡하지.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본인에게 전화를 드렸죠.
음.
어머니 다녀가셨습니다 하면서 통화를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여성스럽고, 어, 그리고 또 좀 말투도 너무 예쁘고, 아, 뭔가 센스가 있고 뭔가 이 느낌이 뭔가 와닿더라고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순간 저는 아, 이 친구는 내가 결혼시킬 수 있겠다. 백 퍼센트 장담.
아, 아, 이 필이 오셨군요.
이런 어떤 필이 오더라고요. 네.
어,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신혼인증 끝나고 미팅을 진행하는데 이제 남, 만나시는 남성분, 네, 담당 매니저도 또 본인의 회원을 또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매칭, 예, 그쵸.
네, 근데 아, 이사님, 네, 아, 성형민 이분은 자연스러운 인상이 좋다고 하셨는데, 네, 물론 안다.
또, 음, 어떡해. 막 이래서 그거지. <laughs> 예.
그런데 이 여성분은 이 뭔가 성격적인 이 매력이 미인인 거를 뛰어넘는다.
어. 아, 그 부분을 아예 커버하고도 남는, 예.
아, 그럼요. 네. 믿고 진행해봐라.
진행해라. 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수를 딱 던지셨네요.
나는 나의 감을 믿는다.
감을 믿고. 어, 네.
오랫동안 이 일을 진행해 봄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감, 그 느낌, 나는 필이 온다.
음. 야, 네.
이러면서 이제 제가 매니저를 어, 설득을 해서 만남을 진행을 했는데, 음, 제 예상은 맞아 떨어졌죠.
<laughs> 재밌는데요. 흥미진진. 네네. 아, 백 퍼센트시네.
네.
예.
일곱 분 미팅 하셨는데요.
네.
남성분들이 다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결혼하셨죠.
오. 당연히 하셨겠네요.
당연히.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사님의 그 감은 진짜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laughs> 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에 많은 커플을 보고 진짜 많은 상담을 해보시면서 그 감이, 이 자연스러운 감이 발달하신 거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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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분은 지금도 저랑 가끔씩 이제 연락하고 그러는데요.
연락하시고, 오, 네네.
주변에 아직 싱글인 친구도 소개하고 후배도 소개하고.
그쵸.
네.
본인이 너무나 그 도움을 받아서 결혼을 잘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소개를 제가, 저 같아도 막 소개해드릴 것 같아요.
네. 음,
내 친구들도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음, 맞아요. 어머님도요, 뭐, 가끔씩, 어, 이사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유, 우리 딸 아들 낳았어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연락 오시고, 어, 정말 좋아하세요.
음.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하셨을 어떤 부분도 있는데, 그래, 속는 셈 치고 해봅시다.
어. 야, 사실 부모님들 니즈를 만족시키기가 정말 어렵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라고 했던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와, 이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부모님이 오히려 만족하셔서 다른 또 자녀분 있으신 친구분을 소개할 정도면 오, 이거는 진짜 저도 궁금한데요.
네, 네, 네. 그렇죠.
우리 이사님 상담 스킬을 정말 저도 들어보고 싶은데, 아, 그 정도로 저도 사실 여기 노블레스 레드가 노블레스를 대상으로 이렇게 매칭하는 회사들 중에서 굉장히 요즘 핫하고 상위권 매칭을 한다라고 제가 듣긴 들었어요.
음. <laughs> 네. 음, 음, 음,
근데 막상에 왔어요.
음, 그래요? 아, 소문이 거기까지 갔군요. <laughs> 음, 음,
제가 이 엔터 쪽 일을 하지만 저한테까지 소문이 와서 저도 이왕이면 저도 이왕 인터뷰하고 방송하는데 노블레스 레드를 하게 돼서 또 더 저도 영광이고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더 좋은 커플들, 더 예쁜 커플들 우리 이사님이 좀 더 많이 네, 성공시켜 주시기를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재밌는 두 가지 스토리 재밌게 정말 잘 들어봤어요.
네,
자, 우리 이사님 소개는 제 생각에 좀 더 많은 <laughs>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재미있는 스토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조금 더 잘 재밌게 준비하셔가지고 다음 회차 때 또 많은 이야기 또 들려주시고요.
음,
자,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네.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원을 위하여 노블레스 레드 화이팅!
화이팅! 우! <laughs> 안녕!